개발진 간담회, 토벌 빠른 도전 기능 추가와 전설 임무 해금과 수령 분리. 이번 개발진 간담회에서는 총 4개의 사안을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는 영역 토벌 빠른 도전, 두 번째는 전설 임무의 해금과 수령 분리, 세 번째는 맵핀 개수 추가, 네 번째는 7성인 소환 가속 모드입니다. 첫 번째 사안인 토벌 빠른 도전에서는 기존 초보자 여행자분들께서는 좋아하는 캐릭터를 획득해도 선행 임무를 완료하지 못한 탓에 캐릭터 육성 소재를 획득할 수가 없었다. 하지만 4.2 버전부터는 모험 등급 40레벨을 달성하면 선행 임무를 완료할 필요가 없이 아직 해금하지 않은 영역 토벌의 빠른 도전을 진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말에 따르면 즉 종려 전설 임무를 끝까지 다 안 봐도 야타 용왕한테 도전할 수 있고, 이나즈마 스토리, 라이덴 2막까지 보지 않더라도 라이덴에게 도전할 수 있으며 스카라무슈나 아펠 같은 경우에도 도전할 수 있다는 말이겠죠? 다만 토벌의 비경 입구는 특정 선행 임무를 완료한 후에 해금이 되고 최고의 체험을 위해 상응하는 스토리 임무를 먼저 완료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풍의 왕랑, 울프의 영주는 이 기능으로 빠르게 도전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래 설명에서 특정 선행 임무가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이런 빠른 선택은 정말 잘한 패치라고 봅니다. 단적으로 이번에 나온 라이오슬리를 제가 부계정에서 키우고 있는데 라이오슬리의 특성을 올려주려면 아펩, 즉 수메르 스토리를 다 밀고 나히다 2막까지 봐야 되거든요. 그때까지의 여정이 산 넘고 물 건너기 때문에 이거 만만치 않은 벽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현재 원신에 유입되셔서 원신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패치라고 봅니다. 곧 있으면은 푸리나가 또 올 텐데 푸리나 또한 수메르 이후에 토벌 보스의 소재를 사용할 테고 또다시 수메르 이후까지 스토리를 우직하게 밀어야 할 텐데 이런 식의 쇼컷이 있으면은 확실히 캐릭터 만족도가 높아지겠죠. 전설 임무 시스템 최적화. 이 부분은 쉽게 말하면 열쇠를 이용해가지고 해금하는 것 따로, 그리고 그 임무를 수령, 즉 진행하는 것 따로 이렇게 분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1일 퀘스트로 쌓이는 열쇠들, 이 열쇠들이 사실 낭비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 이유가 전설 임무를 함부로 수령했다가 내 월드 임무 또는 마신 임무가 도중에 가로막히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 최근 패치로 임무 중단 등의 시스템이 들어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스템 자체가 잘 적용되지 않아가지고 좀 불편을 겪는 그런 사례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해금과 수령을 따로 분리해준 덕분에 열쇠 낭비도 없고 임무 중단, 임무 장애물의 요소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앞으로 낭비되는 열쇠 없이 다 해금해놓은 다음에 천천히 시간 있을 때 즐기면 되겠네요. 앞으로 전설 임무는 화면처럼 조건이 필요한 경우에는 조건에 부합하는 임무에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안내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맵 기능 최적화. 현재 맵핀 개수가 부족한데 이 맵핀 개수를 200개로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또한 맵핀 일괄 삭제 기능도 추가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맵핀을 빠르게 청소할 수 있는 그런 지원이 된다고 하네요. 내가 삭제하고 싶은 맵핀을 선택한 다음에 삭제 버튼을 통해서 한꺼번에 없앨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맵핀 개수가 조금 더 늘렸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야, 일괄 삭제 기능에 이렇게 추가해주는 거 달달하죠. 더군다나 내가 보이는 화면을 전체 없애기에는 매핑 같은 경우에도 중요한 포인트에 찝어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폐지런하기 위한 스팟이라든지 퀘스트 재료, 또는 비경에다가 내가 필요한 캐릭터를 기록해놓은 매핑도 있거든요. 그런 매핑은 보존해놓고 필요없는 매핑은 빠르게 지울 수 있는 이런 기능 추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일곱 성인의 소환 시스템 최적화가 됩니다. 대전 가속, 즉 주사위 애니메이션이나 턴 알림, 화면 이펙트 같은 것들이 빠르게 재생된다고 합니다. 일곱 성인 소환의 아쉬운 부분 중 하나였거든요. 워낙 진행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한 판 한 판에 소요되는 시간이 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었는데, 이렇게 대전 가속, 사소하지만 이게 누적되는 시간이 꽤나 많거든요. 이렇게 짜투리 시간을 줄이다 보면은 전체 플레이 타임이 줄어드는 게 확 체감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신규 버전에서는 카드 덱 공유 기능이 추가되기 때문에 이제 자신이 덱을 공유하기도 쉽기도 하고 남의 덱을 쉽게 가져올 수도 있는 덱 공유에 있어서도 확실한 편의성 개선이 보입니다. 편의성 패치라는 게 사소해 보이지만은 게임 만족도를 정말 끌어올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저번 패치로 1일 퀘스트가 개선이 됐잖아요. 이제 1퀘를 하지 않아도 내가 상자를 열거나 아니면은 눈동자를 줍거나 기타 행위를 통해서 1일 퀘스트를 대체할 수가 있었는데, 저는 그 기능 굉장히 요긴하게 쓰고 있거든요. 이참에 눈동자를 줍거나 상자를 까거나 재미없는 1퀘를 그냥 단순한 눈동자 2개로 대체하고 있다 보니까 1퀘에 대한 부담이 확실히 줄어든 기분? 유저들이 갈망하는 성유물 프리셋이나 레진 추가, 이런 식의 개선 사항은 미정이긴 하지만 언젠가는 그런 편의성 패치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